마약투약 사건에서 소셜미디어 대화 내용이 증거가 될 수 있나요? 마약투약 사건에서 소셜미디어 대화 내용은 수사기관이 적법한 절차를 거쳐 확보하면 중요한 증거로 채택될 수 있으며 특히 판매, 구매 의사, 투약 사실, 공범관계 등을 입증하는 데 활용됩니다. 다만 대화 내용이 변조 조작되지 않았음을 입증하기 위해 원본 보존, 서버 기록 확보, 디지털 포렌식 절차가 필수적이며 영장 없이 사적 대화를 무단 확보한 경우 증거 능력이 부정될 수 있습니다. 변호사 입장에서는 해당 대화의 맥락을 분석해 범죄의 고의나 거래 의도와 무관한 일상적 대화임을 강조하거나 수집 과정에서의 절차 위반을 지적해 증거 배제 신청을 하는 전략이 중요합니다. 또한 대화 내용이 단편적이거나 모호한 경우 이를 반박할 수 있는 객관적 자료를 확보해 해석 왜곡을 방지해야 하며 초기 단계에서 디지털 증거 분석 경험이 있는 전문가와 협력해 대응 전략을 세우는 것이 유리합니다.